마태복음 21장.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시장하신지라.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오늘은 제 목이 조금 잠겨졌는데 따뜻한 차를 마시면서 좀 풀어주기를 기대했지만 풀어지지 않네요. 여러분께서 은혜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는 본문을 아주 짧게 잡았습니다. 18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제목을 무엇이든지 믿고 기도하면 응답되나요? 라는 제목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 22절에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짧은 내용이긴 하지만은 상당히 의미 있는 내용을 담고 있고 또 그것이 기도 응답과 함께 믿음의 기도와 연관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한 사건을 다루고 있지만은 두 가지의 중요한 계시적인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18절, 19절을 한번 살펴봅시다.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 시장하신지라. 예수님께서 베다니에서 주무시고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생애에 십자가의 유월절 어린 양으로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 6일간의 기간 중에 일어난 일입니다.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얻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게 열매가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짧은 내용이지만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화과 나무에 대한 이야기. 이 무화과 나무가 잎사귀는 무성하지만은 열매가 없다는 이야기. 그걸 보신 예수님께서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니까 무화과 나무라 말라버렸다는 이야기. 짧은 내용이지만 이 안에 굉장히 많이 암시되어진, 함축되어진 계시의 음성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의 국화라고 알고 있습니다. 무화과 나무는 나무인데 국화 왜 꽃인가 하는 생각해 본 적 있습니까? 무화과는 그 자체가 그 안에 많은 탁 열어서 그 달콤한 무화과 안에 그 열매를 먹어보면 그 안에 씨 같은 것이 있죠. 사실은 그것이 꽃입니다. 수많은 꽃이 하나의 열매로 집합되어 있는 것이 무화과라는 나무 열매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화과 나무가 이스라엘의 국화냐는 거예요. 아닙니다. 저도 여러 가지 연구를 해보았는데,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물어봤는데 이스라엘의 국화는 아네모네라고 하는 꽃입니다. 빨갛게 예쁜 꽃입니다. 정확한 학명으로는 아네모네 코로나리아라고 하는 꽃입니다. 그러면 무화과 나무를 왜 이스라엘이라고 생각하는가? 그것은 예수님께서 종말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실 때 무화과 나무를 이스라엘의 비유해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무화과 나무 하면 이스라엘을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틀린 것이 없습니다. 사실 이스라엘의 혹은 성경 안에 있는 나무 중에서 세 가지의 중요한 나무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을 상징하기 위해서 사용하신 나무들이 있습니다. 뭘까요? 포도나무, 올리브나무, 그리고 무화과나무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무화과나무는 분명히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것이 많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본문에 오늘 18절 19절의 중요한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에서 무화과를 얻기 위해서 아침 식사를 안 하시고 나온 것 같아요. 이른 아침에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열매를 얻으려고 보니까 잎사귀만 무성하고 무화과 열매가 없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저주하셨다는 겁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무화과를 이스라엘로 상징한다고 할 때 이런 해석이 가능하지요. 종교적인 외적 모습은 아주 무성한 유다이즘의 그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종교인들의 삶 그리고 그들의 종교적인 모습을 쳐다보니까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들, 성전에서의 제사, 성전 안에서 환전하는 자들, 그리고 재물을 사고 팔고 고리대금을 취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 분명히 종교적인 무성함이 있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가 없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도저히 그 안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열매를 찾지 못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저주하셨다는 것은 겉으로는 무성한 어떤 종교적인 활동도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실상 그 종교생활 안에 들어가 보니까 그 종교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 속에는 아무런 열매가 없는 것을 보시고 저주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면 우리는 찬양 부르고 기도하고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제자화를 하고 열심히 전도하는 것 같지만 실상 내 개인 개인의 삶의 모습을 볼 때는 그 안에 생명 있는 열매가 없는 것을 주님께서 저주하셨다는 이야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무서운 말씀이기도 하지만은 이 말씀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교훈은 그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우리는 종교 생활을 할 것이 아니라 생명 있는 기독교의 삶을 살아야 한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어떻고 저의 삶은 어떻습니까? 자칫 잘못하면 화려한 예배, 엄청나게 능력 있는 기도처럼 보이는 것, 외적으로 컨퍼런스를 하고 대회를 열고 하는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전부인 것을 생각하지만 그 안에 생명이 결여될 수도 있다는 것이지요. 잎사귀는 무성한데 열매가 없는 이 무화과나무처럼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실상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모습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근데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떻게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저주할 수 있습니까? 그것도 열매가 없다고 해서 그렇게 저주할 수가 있습니까? 하고 쉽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쳐다볼 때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이삭과 야곱을 통하여서 12아들을 주시고 그 이스라엘 백성이 베푸신 은혜가 적은 것입니까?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있는 400년의 종살이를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의 사건 어린 양의 피를 통해서 이 Passover 유월절을 통해서 그들을 구원하였습니다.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어린 양의 피를 흘려서 구원해냈습니다. 시내산으로 데려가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법도를 가르치기 위해서 십계명과 율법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을 위해서 그들에게 성막을 보여주시고 성막 중심의 삶을 살게 하였습니다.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의 삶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홍해를 가르는 기적을 주셨고 광야에 사는 동안 아무것도 일할 것이 없고 농사 지을 것 없고 목축할 수도 없는 그곳에서 하나님이 만나를 주셔서 40년의 광야 생활을 배고프지 않게 지나가게 해주셨습니다. 심지어는 성경 신명기 8장에 보니까 6장인가요? 그들의 발이 부러뜨지 아니하였고 신발이 헤어지지 아니하였다. 40년 동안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온전히 보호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것뿐입니까? 다윗의 영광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번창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저버렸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행하신 그 일의 측면에 볼 때 지금 저주를 받아도 마땅한 이스라엘의 삶의 모습, 그것도 지금은 이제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는 모습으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다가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왔지만은 그들의 모습이 여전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공평과 정의의 삶에는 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들의 마음속에 진정성이 결여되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 당시에 예수님 시대 대제사장, 사두개인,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의 삶의 모습을 주님은 지금 강력하게 책망하시면서 이건 저주받을 수밖에 없다. 이건 저주를 받아야만 하는 모습이다. 어떻게 이런 이중적인 삶을 하나님이 축복하기를 기대할 수 있느냐 하는 이야기를 지금 던져주는 것이죠. 이해가 되시나요? 짧은 두 절이지만 이 안에 엄청난 내용이 담겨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절에 보니까 20, 21, 22절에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가로되 무화과 나무가 어째서 곧 말랐습니까? 바로 말라버렸습니다. 저주하자마자 말랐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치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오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요 세 절만 딱 떼어서 보면 기도에 대한 가르침이십니다. 그것도 믿음의 기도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뭐든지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 정말 이 내용을 가지고 이 본문을 가지고 우리는 얼마나 많은 설교를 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기적의 하나님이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이다. 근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이다. 믿기만 하면 하나님이 무엇인지 응답하시고 이 산이 들려서 바다에 빠치오려 해도 빠치워질 것이다. 하나님은 기적의 하나님이다 하는 설교를 합니다. 맞습니다. 분명히 믿음의 기도는 응답을 받는다는 그 말씀은 옳은 말씀입니다. 무엇이든지 믿을 수만 있다면, 그리고 믿어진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분명히 믿을 수 있다면 반드시 그 믿음의 기도는 응답된다는 것 맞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좀 뉘앙스를 주었죠. 무엇이든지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확실히 믿을 수 있다면, 그래서 기도한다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조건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정말 믿는다면 내가 악한 것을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고 믿을 수 있습니까? 내가 죄된 욕망을 위해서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고 믿을 수 있습니까? 이것이 분명히 모든 사람 보기에 하나님 보시기도 엄피와 분명히 죄악인데 그 죄악된 것을 구한다면 모든 것을 믿고 구하면 응답해 주신다고 했기 때문에 이것도 응답해 주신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거기에는 믿음이 결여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기도는 응답하지 않았을 거야. 하나님이 이런 걸 원치 않으실 거야. 그렇다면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결론이 무엇입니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면 응답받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믿을 수 있습니까? 내가 지금 구하는 것이 하나님이 이루어지신다는 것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을 수 있습니까? 여기에 걸림돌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셨습니다. 바로 말라버렸습니다. 믿었습니다. 이건 저주받아 마땅하다는 거예요. 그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도 이스라엘이 형식밖에 남지 않았다면 하나님 주님께서 개탄하시고 하나님도 이 일은 개탄하셔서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거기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니까 바로 그 자리에 바로 저주를 받아서 말라버렸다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확신이 분명히 있다면 이건 분명히 응답되어집니다. 제가 우리 교회 성전을 건축할 때도 그 믿음을 하나님이 저에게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응답해서 기도해서 응답을 누렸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실크로드 전체 교회를 개척하라는 확실한 음성을 따라 실크로드 페스티벌, 청년 페스티벌인 걸 열어서 매년 5,000명씩 모아서 이 각 실크로드 상에 있는 탄탄탄 나라의 교회를 개척하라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걸 알고 믿었기 때문에 믿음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이제는 왕의 대로를 통해서 아랍과 이스라엘까지 유대인에게 복음을 증거하라는 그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걸 알고 믿기 때문에 나는 기도하고 있고 그의 응답되어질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믿고 구하면 응답해 주신다는 이 말씀은 그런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자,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는 믿음의 기도가 어떤 것이 있습니까? 가정에 관한 것, 내 개인에 관한 것, 교회에 관한 것, 여러분의 인생에 관한 것, 여러분의 자녀에 관한 것, 여러분 믿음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까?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자녀에 대해서 기도할 때 단순히 자녀가 잘 되기를 기도하는 것보다도 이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기도해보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감동을 따라 기도할 때 여기는 믿음이 실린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에게 내 자녀가 있는데 그 한 명 한 명에 대해서 하나님이 아내에게 말씀하신 성령의 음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음성을 방해하는 사단의 계략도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아내는 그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과 그 음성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끊임없이 믿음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응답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기도, 모든 것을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면 하는 말씀의 의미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하면 그것이 무엇이든지 아무리 어려운 일도 아무리 불가능한 일도 하나님은 응답해 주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고 한번 묵상하시면서 나누시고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승리하시기 바랍니다.